지금 몇 도야?
지금 50도. 머리 빠져. 나 이 햇빛 보면 안 돼. 머리 빠져.
지금 여기 나무에 꽃이 피고 있어요.
오줌 싸고 있어. 하지 마.
분홍색, 여기는 보라색.
내가 알려줄게.
구름이 완전 이뻐. 구름 뭉게뭉게.
길이 우리 길이.
구름.
야, 이 시간에 차 많다.
오늘 금요일이라 더 그럴걸?
저기 왜 이렇게 저쪽에서 많이 올라오냐? 피르몰 쪽에서.
스타벅스에 도착했습니다.
아, 더워.
It's like you all have a different crowd of people in here this week because of the 4th. <laughs>
벤티로 시켰어. 마셔. 엄청 시원해. 놀러 온 사람인 줄.
뉴올리언스.
어? 벌써 다 왔어?
애널리가
그렇구만. 엄청 금방이구만. 사람 많다. 항상 많아.
아, 픽업 받을 건데 이거 한참 걷게 생겼슈.
오랜만에 블루오크 바베큐를 왔습니다. 저기 연기 나는 거 봐봐.
불난 거야 저거? 화재야 화재.
아, 더워.
나는 힘들어.
저기 진짜 불이 왜 이렇게 나? 뭐야? 불이야?
아니, 스프링클러.
아, 물이네. 아, 물이 나오는 거네.
더우니까. Let's go. 안에 사람 뭐야?
알아.
그래서 저 사람이네? 픽업을 해왔습니다.
이거 너무 이쁜데.
응. 근데 여기 봐봐. Vegan free. <laughs> 여기는 이렇게 항상 식빵을 같이 줘요. 이게 진짜 맛있는 거. 이게 뭐 미니 양배추인가?
응.
미니 양배추를 양념해서 한 건데 진짜 맛있어. 이거는 mac and cheese.
응.
이거를 그릇에 덜어가서 먹어.
알았어.
립을.
나 하나만 먹을게.
아니야, 그 두 개 다 먹어. 이거 두 개 두 개씩 먹어.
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, 나 하나 먹을래.
그게 두 개야. 아, 그거 하나야?
어. 아니 몰라. 그냥 이거 먹을게 내가.
알았어.
왜?
뭐가 들어갔죠? 무슨 맛살, 양배추?
오양맛살, 양배추. 어.
<laughs> 진짜.
원래 양배추 넣어야 돼. 짬뽕엔 양배추지. 짱배추.
스프라이트에
너는 피클.
이거는 입가심용이랍니다.
어. 밤에 야채를 먹어야지 살이 빠져.
먹어.
음.